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로서와 로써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설문조사에서는 10위 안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만은 늘 헷갈리는 거죠. 늘 헷갈린다는 게 참 불가사의합니다. 오늘 그 종집을 한번 찍어보죠. 예. 자, 오늘은요, 제가 네이버에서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이 스쿨잼이라는 그 누리집이 있는데 이 분위기 보면 딱 아시겠죠? 이 초등학생들이 공부하는 곳입니다. 곧 같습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 보면요, 여러 가지 이제 교육 자료가 있는데 이 자주 틀리는 맞춤법 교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로서와 로써를 아주 친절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잼이와 함께하는 맞춤법 교실인데, 자, 이 잼이와 영희가 도서관에 갔습니다. 도서관에 갔는데 여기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 하면, 대한민국 임시정부 올해로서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었거든. 임시정부? 그게 독립운동과 무슨 상관인데? 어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임시정부를 모르다니 얼른 가서 함께 알아보자. 자, 여기 이제 로서가 등장을 했고요. 요 위에는 이제 로서가 등장을 했는데, 자, 이게 뭔가 좀 그 문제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올바른 표현은 뭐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냐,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냐? 자, 1번일까요? 2번일까요? 자신 있게 한번 얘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1번입니까? 2번입니까? 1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임시정부를 모르다니. 자, 그럼 왜 1번이냐? 자, 이 로서는요, 사람의 지위나 신분 또는 자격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학생으로서 공부를 게을리하면 안 된다. 예, 자격이나 신분. 신랑감으로서 그만한 사람은 없다. 예. 자, 이와 달리 로서는요, 물건의 재료나 원료 또는 일의 수단이나 도구를 나타낼 때 사용한다. 자, 그래서 대화로서 갈등을 풀어나가야 한다. 말로서, 그러니까 수단이나 방법인 거죠. 말로서 천냥 빚을 갚는다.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의 기준이 되는 시간을 나타낼 때도 로서를 사용한다. 초등학교를 졸업한 지 올해로서 3년째다.
오늘로써 다이어트는 끝이다. 예, 이때 이제 로서를 씁니다. 자, 아주 친절하게 또 복습이 있죠. 예, 사람의 지위나 신분, 자격을 나타낼 때는 로서. 어떤 재료나 수단이 되거나 기준이 되는 시간을 나타낼 때는 로써. 예. 자, 그래서 오늘의 대화를 바르게 고쳐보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올해로서, 예, 그리고 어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임시정부를 모르다니. 예. 자, 그런데 퀴즈도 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올바른 표현. 자, 그들은 눈물로서, 예, 애원하기 시작했다. 예. 뭐가 맞습니까? 예, 눈물로 썹니까? 아니면 눈물로 섭니까? 뭡니까? 예, 정답은요. 예, 눈물로써, 예, 이게 수단이기 때문에, 예, 눈물로 썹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하나 더 있네요. 예, 그녀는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정답은 로썹니까? 아니면 로섭니까? 예, 정답은요. 예, 작가로서입니다. 작가로서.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맞춤법 공부 끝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난 거예요. 예, 더 이상 이제 이 로서, 뭐 로서 갖고 뭐 헷갈릴 일이 없는 겁니다. 예, 그런데 며칠 지나면 또 사람이 이상해지죠. 아, 이게 뭐였더라. 예, 그래서 저희가 여기 기본적인 설명은 다 되어 있습니다만은 추가적으로 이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첫째, 로서하고 로서가 헷갈린다. 여기 이제 이 문장은요. 그녀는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것을 그녀는 베스트셀러 작가다 라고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성립하면은 로서 이걸 붙이면 됩니다. 그녀는 베스트셀러 작가다. 예. 그럼 이제 로서를 붙이시면 돼요. 그런데 이런 경우, 예, 이겁니다. 그들은 눈물로써 애원하기 시작했다는데, 예, 여기서 눈물로써가 정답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그들은 눈물이다. 그들은 눈물이다. 그들이, 이게 무슨 은유적인 표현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들은 눈물이다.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들이 어떻게 눈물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그들은 눈물로써 애원하기 시작했다. 이런 어떤 수단, 방법을 써서 애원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발음입니다. 발음. 로서는 로서라고 발음하고 로서는 로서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정재환의 한글 상식 진행자로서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나치게 그 된 발음 내는 거, 그러니까 불필요한 된 발음까지도 참 많이 소리를 내고 씁니다. 이게 좀 문제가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이제 야, 버스 왔니? 버스 타고 왔니? 뭐 이렇게 버스, 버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이것도 이제 한글로 이렇게 표기를 할 때 버스로 표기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버스로 하는 게 맞죠. 예. 그런데 어쨌든 그렇다 치고 영어를 할 때는 평소에 버스 버스 하는 분도 there is a bus, there is a bus 이렇게 합니다. 영어를 할 때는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좀 신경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의사로서 환자들의 생명을 구하겠습니다. 의사로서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교사로서 학생들을 잘 가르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평소에 발음 습관도 중요하다. 세 번째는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건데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너무 무신경이에요. 우리말 글에 대해서. 예. 외국어에 신경 쓰는 거에 한 10분의 1만 신경 쓰면요. 우리말 글 그렇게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네. 자, 좀 신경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정재환의 한글 상식에도 좀 신경을 써주세요. 네. 정재환의 한글 상식, 오늘은 로서와 로써를 구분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